뭐야? 잠깐 나간다더니 장비과는 뭐야?
야, 건우야! 아우, 야, 여기는 올 때마다 정이 안 붙어.
네 몸에 있는 범죄 DNA 때문에 그래, 임마.
아, 범죄 DNA한테 데이터 복구해달라고 했던 사람이 누구더라?
알았어, 알았어. 야, 남은 거 뭐 있었냐?
있어. 그놈들이 하드는 다 챙겨갔는데 이 암호 푸느라 끄적이던 이 종이를 놓고 갔더라고. 그 뭐 전화번호인데 6년 전 거라 도움이 될런지 모르겠다.
581? 야, 희고야. 나 먼저 갈게.
응?
나중에 봐.
야! 야, 어디가?
최문식 선배 어디 갔어요?
어? 아까 계셨는데?